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강원 전역에 한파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아침에는 강추위가 찾아오고 낮에도 하루 종일 영하권을 기록했습니다. 강원지방기상청에 따르면 오늘 아침 설악산 영하 22.7도, 대관령 영하 17.5도, 속초 영하 10.1도를 보였고 낮 최고 기온은 삼척 영하 0.3도, 동해 영하 0.4도, 강릉 영하 1.4도, 태백 영하 6.5도 등 하루 종일 영하의 날씨를 보였습니다. 동해안과 산지는 오늘 밤부터 차차 바람이 강해져 최대 순간풍속 시속 90km의 매우 강한 바람이 불 것으로 예상돼 강풍 예비특보와 함께 동해안 6개 시군에는 건조주의보도 내려졌습니다. 극심한 한파로 수도관이나 보일러가 어는 결빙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어제 강릉에서는 언 수도관을 녹이던 중 기계가 폭발하면서 작업하던 60대 남성이 숨지는 사고가 있었는데요. 한파가 몰아치면 종종 발생하는 사고인 만큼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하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어제 오후 3시 58분쯤 강릉시 왕산면의 한 주택에서 언 수도관을 녹이던 중 기계가 폭발해 60대 남성이 숨졌습니다. 이곳에서 동파된 수도관을 녹이다 해빙기가 폭발하면서 작업하던 마을 주민이 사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해빙기는 언 수도관을 녹이는 기계인데 호스를 통해 100도에 가까운 고열의 스팀을 뿜어내 수도관 안 얼음을 녹이는 원리입니다. 이번 사고는 고열의 스팀으로 수도관 안에 가득 찬 압력을 이기지 못하고 해빙기가 폭발하면서 발생한 것으로 보입니다.
풍선에 우리 바람 넣잖아요. 넣었다가 탁 놓으면 이게 날아가잖아. 그런 식으로 이 탱크도 폭발하면서 이제 서 있는 사람을 때린 거죠.
지난 2012년 태백에서도 60대 여성이 언 수도관을 녹이던 중 해빙기가 폭발해 튄 파편에 머리를 맞아 숨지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당시 경찰은 해빙기 연결 호스가 꺾여 수증기가 빠져나오지 못하고 역류하면서 기계가 폭발한 것으로 파악했습니다. 전문가는 급격한 압력의 수축과 팽창 변화를 일으키는 해빙기를 사용할 경우 압력 조절에 각별히 유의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폐쇄관에서는 급격한 온도 변화에 의해서는 압력과 수축에 의해서 관이 파괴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압력을 갖다가 감쇄해 줄 수 있는 어떤 장치라든가 아니면 방안을 만들어 놓지 않고.
정품이 아닌 것을 쓸 경우 안전장치가 미비해 폭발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경찰은 해빙기를 임대한 수도업자가 이를 자체 제작했다는 진술을 토대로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는 한편 해당 해빙기를 국과수에 보냈습니다. MBC 뉴스 이하라입니다.
최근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확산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2023년 12월 이후 한동안 잠잠하다 지난해 10월 강원도 동해에서 발병한 뒤 이후 전국의 30곳 넘는 농장에서 산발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요. 당시 동해 확진 농장을 최근 가보니 방역당국에서 금지하는 방법인 방사를 통한 닭과 오리 사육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이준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닭과 오리를 키우는 동해시의 한 농장, 방역본부의 출입금지 통제선이 입구를 막고 있습니다. 이 농장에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에 걸린 조류가 발견된 건 지난해 10월 말, 2024년 들어 가금류 농장 감염이 시작된 첫 사례입니다. 이후 넉 달 동안 전국 곳곳에 30곳 넘는 농장에서 감염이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첫 감염이 발생한 이곳 농장이 방역 지침을 어긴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당시 국내 야생조류 분변 등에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검출되자 방역당국이 야외 방사를 금지했지만 농장주는 실내 사육장 주변의 야외 울타리 내에서 닭과 오리를 풀어놓고 키웠습니다. 방사금지 명령을 수차례 안내받았는데도 따르지 않았습니다. 방사해서 키우면 안 된다는 걸 혹시 아시지 않았나요?
그럼요. 문자는 많이 왔죠. 예. 나는 방사해서 키우는 게 원칙이었으니까 방사해서 키우는 거죠.
결국 이 농장은 가축 전염병 예방법 위반 혐의로 최근 경찰에 고발됐습니다. 야외 방사가 위험한 이유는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에 걸린 철새의 배설물이나 혹은 오염된 물체에 접촉할 확률이 훨씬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철새가 우리나라로 많이 오는 늦가을이나 겨울철에 감염 위험이 높습니다. 농림부는 최근 조류 인플루엔자 감염이 계속 확산할 가능성이 있다며 각 자치단체에 철저한 방역 관리를 당부했습니다. 동해시를 비롯한 자치단체들은 각 농가를 상대로 특별 방역에 나섭니다.
방역 상황실을 지속 운영하여 농가에서 폐사 등 의심축 발견 시 신속히 상황을 접수하여 질병검사 등 방역 조치를 이행할 계획입니다.
동물 복지를 위한 일부 농장주의 야외 방사나 전통시장에서의 가금류 거래가 AI 확산의 새로운 매개체가 될 수 있습니다. MBC 뉴스 이준호입니다.
동해선 고속철도가 개통하면서 방문객이 크게 늘었지만 지역별 격차가 크다는 소식을 어제 전해드렸는데요. 강릉을 제외한 지역에서는 철도 개통 효과가 너무 없다는 불만도 나오고 있습니다. 조규환 기자입니다.
동해선 ITX 마음 열차를 타고 삼척역에 내린 몇 안 되는 승객이 역사를 빠져나옵니다. 택시들이 줄지어 대기하고 있지만 한 명도 타지 않습니다.
열차가 올 때마다 한 서너 대 빠지고 뭐 요즘 그래요. 강릉 쪽으로 많이 가죠. 정동진 쪽으로.
열차 승객들이 거의 강릉으로 가고 삼척과 동해에 극히 일부만 내리다 보니 지역 상권도 큰 기대를 접었습니다. 특히 열차가 지나는 작은 역사 주변 사정은 더 암울합니다.
기차는 전혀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한 달 동안 전화 한 통도 없었고 손님 딱 한 명 왔을 거예요.
고속철도 개통 전부터 자치단체가 영남권 관광객 유치에 공을 들였지만 실적은 저조합니다. 열차 승객을 대상으로 관광지 할인과 다양한 이벤트를 벌이고 있지만 유인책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연계 교통망이 열악해 시티 투어버스와 관광택시가 다니는데 승객은 거의 없습니다. 자치단체가 역세권 개발을 하고 있어도 사업 추진이 더딘 데다 실제 관광객 유치로 이어질지도 의문입니다. 여기에다 승객들은 열차 이용에 불편도 호소합니다. KTX 열차 투입이 늦어져 부산 부전에서 강릉까지 최고 시속 150km밖에 안 되는 ITX 마음 열차가 다니기 때문입니다.
근데 속력이 너무 늦어. 완전 완행이라 완행. 역마다 촌 역마다 다 쓰더라고.
이마저도 동대구에서 강릉 구간엔 ITX 마음 열차가 하루 왕복 한 차례만 다닙니다. 올해 말쯤 KTX 열차가 투입되더라도 강릉 삼척 구간에 고속화 사업이 끝나지 않으면 큰 변화를 느끼기 어렵습니다. 무엇보다 고속철도 개통 효과를 보려면 지역마다 관광 정책의 전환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일찍부터 제기돼 왔습니다.
오래 체류하면서 이곳에 머물면서 배울 수도 있는 이런 런케이션에 대한 상품 같은 경우도.
또 은퇴 세대와 MZ세대 등 열차 이용 계층을 겨냥해 특색 있는 먹거리와 즐길거리를 발굴하고 자치단체들이 협력하는 방안도 고민할 시점입니다. MBC 뉴스 조규환입니다.
혹독한 겨울 추위에 한파 취약계층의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강원 16,000 가구가 여전히 연탄 온기에 의존하고 있는데요. 경기 침체와 정국 불안으로 연탄 기부가 크게 줄었다고 합니다. 나금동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매서운 추위가 찾아온 주택가 골목. 자원봉사자들이 양손에 연탄을 들고 쉴 새 없이 비좁은 골목길을 오갑니다. 그 덕에 집안 창고에는 어느덧 연탄이 차곡차곡 쌓여갑니다.
연탄 갖다 주셔서 얼마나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연탄불 없으면 추워서 못 배겨요. 그 연탄으로 의지해가지고 따뜻하게 살고 있어요.
연탄 한 장 가격은 900원. 한 집에 하루 최소 6장에서 7장, 한 달에 200장 정도가 필요합니다. 매달 연탄값만 20만 원 가까이 드는데 거리에 따라 연탄 한 장에 50원에서 200원 정도의 배달비까지 붙어 부담을 더하고 있습니다. 연탄을 떼는 가정은 이렇게 골목이나 언덕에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배달비가 많이 들다 보니 취약계층에겐 큰 부담입니다.
해마다 한 30% 가까이 올라가는 것 같아. 배달료에 붙이는 돈이 연탄값하고 거의 맞먹으려고 됩니다.
정부가 주는 54만 원가량의 연탄 쿠폰으로는 겨우내 필요한 1,200장 가운데 절반 정도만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취약계층이 의지하는 곳이 바로 연탄은행인데 최근 기부가 크게 줄었습니다. 밥상 공동체 연탄은행이 지난해 12월 후원받은 연탄은 89만 4천여 장으로 전년도의 절반 수준에 불과합니다.
또 지난해 그 후원하던 기업이 많이 중단하고 또 후원금도 줄인 그런 기업들도 많이 있죠. 그래서 이제 저희들 내부에서는 후원 가구를 좀 줄여야 되지 않나.
전국에서 연탄에 의지해 겨울을 나는 가정은 강원 16,000 가구를 포함해 약 7만 4천여 가구. 하지만 최근 기름값과 가스비의 상승으로 연탄에 의지하는 가구들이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MBC 뉴스 라금동입니다.
유권자들에게 식사를 대접해 선거법을 위반한 혐의를 받고 있는 강릉시 수협조합장의 당선 무효형이 확정됐습니다. 대법원은 위탁선거법 위반 혐의로 1심과 2심에서 벌금 200만 원을 선고받았던 조합장이 제기한 상고를 기각했습니다. 벌금 100만 원 이상 판결이 확정돼 당선 무효가 된 만큼 강릉시 선거관리위원회는 강릉시 수협으로부터 위탁선거 신청을 받아 다음 달 5일 재보궐선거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해당 조합장은 2023년 2월 강릉시의 한 식당에서 유권자인 조합원들에게 식사를 대접한 혐의로 강릉시 선거관리위원회에 의해 고발됐습니다. 부당 노동행위와 인사조치를 당했다며 회사 측과 법적 투쟁을 벌였던 전직 시스포빌 직원들이 이번에는 회사 경영진의 구속 기소를 촉구하며 민주노총과 함께 춘천지검 강릉지청 앞에서 집회를 열었습니다. 이들은 2021년 무더기 해고나 부당휴직 등 시스포빌 측의 부당한 인사조치를 받았다며 사측을 상대로 행정소송을 제기해 최근 대법원의 승소 판결을 받은 만큼 부당 노동행위를 일으킨 경영진을 구속해 재판에 넘겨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들의 주장에 대해 시스포빌은 부당 노동행위 혐의로 인한 검찰의 경영진 기소 여부는 법에 따라 진행될 일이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동해선 삼척역사에서 열차 고객이 분실한 현금 가방을 들고 갔던 60대 여성이 코레일 직원들의 신속한 대처로 철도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코레일과 철도 경찰에 따르면 지난달 27일 오후 2시 45분쯤 삼척역 맞이방에서 75살 이모 씨가 현금 2천만 원을 넣어둔 고가의 명품 가방을 대기의자에 놓아둔 채 동대구행 열차에 탑승하자 60대 여성이 가방을 들고 자리를 떴습니다. 이후 코레일 직원들이 분실 사실을 파악한 뒤 CCTV 영상으로 신속하게 용의자를 확인하고 철도경찰, 열차 승무원 등과 협력해 포항역에 내리는 60대 여성을 붙잡았습니다. 강릉시가 청년들의 역량 강화와 삶의 질 향상, 자립 기반 형성을 돕기 위해 내년까지 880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강릉시는 일자리 분야의 청년 취업 창업과 관련한 12개 사업에 76억 원을 투입해 청년 근로자 근속 장려금 지원, 첨단 산업 인재양성 부트캠프 운영, 창업과 1인 창조기업 지원 등에 나설 계획입니다. 주거 경제 분야에는 15개 사업에 762억 원을 지원 투자하며 청년 월세나 디딤돌 2배 적금 지원, 공공임대주택 건립 등을 시행합니다. 문화복지 분야로는 돌봄과 심리상담 제공, 청년 예술인 지원, 원스톱 진로 취업 상담, 취업 준비 프로그램 운영 등 11개 사업에 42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올해 32회째를 맞는 태백산 눈축제 개막일이 사흘 앞으로 다가오면서 태백시와 태백시 문화재단이 원활한 행사 개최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두 기관은 주 행사장인 태백산 국립공원 당골광장의 교통 혼잡을 해소하기 위해 행사 장소를 분산시키는 한편 태백역에서 축제장 입구까지 무료 셔틀버스를 운영할 예정입니다. 또 주차장 관리 요원과 교통질서 요원을 집중 배치해 관광객 편의를 도울 방침입니다. 태백산 눈축제는 오는 7일부터 16일까지 태백산 국립공원 당골광장과 황지연못 일원에서 열립니다. 강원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